반갑습니다. 저는 춘천 소양성결교회를 섬기는 김선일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회개가 먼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용한 병원들 이야기 들어보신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병원에 가면 금방 병이 낫는다 이런 병원들인데요. 제가 한 보도를 보니까 그런 병원들 중에 일부는 과다한 항생제 투여를 통해서 명성을 얻었다 하는 보도를 본 적이 있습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 그 현상을 완화시키는 것, 일종의 진통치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통증이 사라지는 게 즉각적이어서 환자들에게는 와, 이게 참 신기하네, 이게 참 병원 대단하네 이런 생각 가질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근본적으로 질병 치료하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고통만 사라진다고 해서 병이 낫는 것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질병의 근원은, 그 원인은 대개 잘못된 습관 혹은 환경 때문일 가능성이 많은데요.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반복적인 질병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는 병이 걸렸는데요. 그 병의 원인은 바로 아버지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 타락, 이게 바로 아비야의 질병의 원인이었는데요. 이 원인을 그가 알았던 거죠. 그래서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갑니다. 신분도 숨기고 아히야를 찾아가지만 결국 그는 끝끝내 회개하지 않습니다. 근본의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기보다는 이 현상만 어떻게 모면해 보려고 했던 이 아비야의 잘못은 결국 그 인간적인 방법 때문에 해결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비슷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노엽게 한 이런 여로보암의 죄는 회개 외에는 해결 방법이 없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명백히 드러난 범죄 앞에선 회개밖에는 방법이 없는 것이죠. 인간의 형벌을 피할 인간적인 방법에 몰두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자신을 철저히 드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인생의 정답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죄로 인한 문제를 인간적 방법으론 성공할 수 없습니다. 먼저 회개하는 성도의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나라와 우리 가정과 우리 각 개인에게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도자의 범죄가 민족의 어려움이 되지 않도록, 또 우리 가정에도 회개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각 개인에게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통해 정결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정치적 지도자들에게 회개의 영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도 회개를 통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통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